행동 점화입니다. 행동은 뭐 우리가 움직임을 말하는 것이고, 점화는 뭐냐면 불을 붙이다라는 뜻이에요. 불을 붙이다. 행동에 불을 붙이다. 어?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 우리가 지도하는 아이들의 혹은 자녀들의 행동에 불을 붙일 수 있을까? 아, 이런, 이렇게 행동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어, 변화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행동을 변화시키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람의 다음 행동을 결정하는 요인은 무엇일까? 사전에 어떤 것이 있으면 다음 어떤 행동이 나올까? 그럼 다음 행동을 결정하는 요인은 무엇일까? 이거 심리학에서 오랜 시간 연구했던, 어, 결과인데요. 행동 점화라고 합니다. 자, 아, 점화, priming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점화는 하나의 자극에 노출됨으로써 의식적인 지침이나 의도 없이 후속 자극에 대한 반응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 조금 어려운 말, 어렵게 좀 느껴질 텐데 다음 정의를 한번 더 볼게요. 시간적으로 먼저 이루어진 행동이 이후에 벌어질 행동에 같은 관점으로 영향을 주는 효과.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먼저 이루어진 말이나 행동 같은 것들이 다음에 이루어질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행동 점화라고 합니다. 이 연구가 시작이 된 것은 도널드 뗏목이라고 하는, 어, 그런 사례예요. 어, 도널드가 뗏목을 타고 대서양을 건넌다. 자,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어떤, 어떤 게 떠오르나요? 보통은 두 가지 생각이 듭니다. 하나는 미친 짓이다, 정신 나간 짓이다. 두 번째는 와, 대단한 모험가다, 위대한 도전이다. 둘 중에 하나겠죠. 어디에 속하나요?
정신 나갔죠.
어, 정신 나간 겁니다. 어디에 속해요?
저도요.
예?
저도.
<laughs> 아, 다 같은 파네. 어디, 어느 파예요?
저도 그쪽 파요.
아, <laughs> 아, 아니, 한 명 정도는 다른 파가 있어야 뭘 해보는데.
아주 죽으라고 하고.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생각을 지워보, 지워, 지워보세요. 이 생각을 지우고 다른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반에 실험을 하는 거예요. 두 개의 반에 들어가서 먼저 다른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야기를 나중에 해요. 자, 먼저 첫 번째 반에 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제는 콜럼버스의 위대한 도전 이야기를 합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가 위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그가 타고 갔던 배는 오늘날로, 요즘은 그땐 동력선이 아니었잖아요. 오늘날로 보면은 뗏목과 같은 거였어. 범선이라고 해서 바람의 힘으로 혹은 노를 저어서 가는 배였거든요. 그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넌 겁니다. 어, 보통 뭐 작은 뗏목을 타고 대서양을 건너겠다라는 거하고 비슷한 그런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그런 위대한 도전이 어, 신대륙을 발견하게 했고 그것이 세상 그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는 그 계기가 되었다. 자, 이 얘기를 한 다음에요. 그런데 도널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뗏목을 타고 대서양을 걷는, 대서양을 걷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어떻게 됐어요?
그래도 정신 나갔죠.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가능성을 가지고.
<laughs> <laughs> 바뀌, 안 바뀌었어요? 아, 근데 대부분이 이제 실험의 결과는 뭐냐면 바뀌었다는 거예요.
어.
어, 먼저 우리가 물어봐 정신 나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실험의 결과는 대부분 위대한 도전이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음.
근데 두 번째 반에 가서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히말라야 크레바스의 사망 이야기를 합니다. 크레바스가 이제 얼음구덩이, 얼음 절벽 같은 데를 말하는데 그 앞산 뒷산 오르고 동, 그, 아, 국내에 있는 작은 산들 오르는 등산 동호회가 큰 꿈을 꾸, 꿉니다. 우리 에베레스트를 한번 등반하자. 그러니까 준비가 덜 된 거죠. 가려면 충분히 체력적으로 장비적으로 준비가 돼야 되지만 그냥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에베레스트, 에베, 에베레스트를 등정을 도전했다가 그 열두 명이 크레바스에 빠져서 다 몰살당합니다. 이게 신문에 났어요. 그 얘기를 먼저 한 다음에, 그런데 도널드라는 사람이 뗏목을 타고 대서양을 걷는데 그러면 이제 백 퍼센트 이제, 이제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앞서, 앞서 사전적으로 들어온 정보가 이후의 정보를 지금 싹 바꿔버리고 버리게 되죠. 자, 이 이야기가 바로 행동 점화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뒤에 수천 편의 논문이 나왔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몇 개의 사례를 좀 소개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Say Yes라는 논문인데요. <clears throat> 자, 실험은, 어, 실험 설계는 어, 장소가 어디냐면 해수욕장입니다. 해수욕장에 자, 실험을 어떻게 설계하냐면 실험 대상자가 가서 돗자리를 가지고 가서 해변에 딱 누워요. 그리고 라디오를 들고 갑니다. 작은 라디오 있잖아요. 라디오. 뭐 옛날 실험이니까 뭐 지금은 스마트폰 같은 거라고도 볼 수 있는데 라디오를 들고 가서 라디오를 듣다가 어, 옆에 있는 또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뭐라고 부탁을 하냐면 이 라디오 좀 봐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그 사람들 <laughs> 봐달라고 이제 조건을 둘로 나누는 겁니다.
싫은데요. <laughs> 싫은데요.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요청하고 대답을 듣습니다. 예, 봐줄게요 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조건 두 번째는 옆 사람한테 이것을 듣는지 알아. 그리고 눈짓 눈으로 인사까지도 해. 그런데 요청은 하지 않아. 근데 이 사람이 여기다 놓고 놓은지 알아. 그리고 나서 해수욕장에 들어가서 어 이제 해수욕 물놀이를 합니다. 물놀이를 들어갔을 때 준비된 도둑이 라디오를 들고 도망치는 겁니다. <laughs> 그때 쫓아가는 사람이 몇 명이나 몇 프로나 되느냐, 이걸 실험한 거예요. <laughs> 자, 조건 일에서는 몇 프로나 쫓아갔을까요?
다, 다
다 쫓아갈 것 같고, 조, 조건 이에서는 아무도 안 갈 것 같아.
아무도 안 가.
<laughs> 아니, 논지 안 되니까?
안, 안 갈 것 같아요.
보, 보고 있잖아.
안, 아니, 그리고 말하지 않았잖아.
제가 들고 가는 걸. 그치?
정확한 의사소통이 없어.
어, <laughs> 자, 결과는요. 정말 다 쫓아갑니다. 얘 한 사람 다 쫓아가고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다 쫓아가. 그런데 대답 안 한 사람은 단 이십 퍼센트만이 안 쫓아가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레슨은 뭘까요? 대답을 잘해야 돼요. 대답을 들으셔야 돼.
음.
<laughs> 집에, 집에 가서 야, 신발 좀 정리해. 가만히 있어요. 안 합니다. 야, 밥 먹어.
아.
대답을 안 합니다. 안 옵니다. 대답을 들어야 돼. 대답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Say yes.
말과 행동이 후행 행동을 결정한다는 건데 대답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아이들한테 꼭 대답을 듣습니다.
음.
<laughs> 아, 알았죠?
음.
네. <laughs> 대답 안 하면 안 한다니까요. 왜냐면 속으로 나도 할지 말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하겠다고 예 대답을 해도 활동활동한데 대답을 안 해. 그러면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답을 잘 들어라. 그래서 행동을 디자인하는 방법은 뭐냐면 구체적으로 질문하고 대답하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작은 행동을 디자인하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동기를 만들고 싶어. 그럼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너에게도 도움이 될 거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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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될 거야. 한번 도전해보자. 네 라고 대답해야 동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실력을 만들고 싶어. 자, 이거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이걸 이렇게 배워서 이걸 어, 알게 되면은 너는 진정한 인재가 될 거야. 한번 해보자. 네 라고 대답하게 해야 됩니다. 대답을 들어야 돼요. 어, 웃음. 웃음을 디자인하고 싶어. 웃는 얼굴, 웃는 표정을. 그러면 일부러라도 한번 웃어보자. 하루에 이십 분 너무 길다. 야, 십 초만 웃어보자. 자, 같이 한번 웃어보자. 시작! <laughs> 이렇게요. 그 다음에 여유를, 어, 디자인하고 싶어. 그러면 다 잘 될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행운은 여유 있는 사람에게 온대. 그렇게 해보자. 네, 이렇게. 마지막으로 성과를 디자인하고 싶으면 작은 목표를 세우고 실현시켜보자. 뭐 훌륭하다. 굿이야. 그럼 조금만 더 해볼까? 네. 대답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행동을 디자인하는 방법입니다. 음. 자, 다음 논문 한번 볼게요. 출렁다리 효과. 어, 동기나 의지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키는데 더 큰 영향을 끼칠까? 아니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행동을 변화시키는데 더 큰 영향을 끼칠까? 환경이에요. 환경. 의지나 동기를 믿을 만한 게 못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그런 어, 논문인데요. 자, 환경의 중요성에 대한 겁니다. 출렁다리인데요. 이, 이 출렁다리는 캐나다 밴쿠버에 있는 캐필라노 서스펜션 브릿지라는 다리예요. 어, 이 다리는 높이가 칠십 미터, 길이가 백사십 미터에 달해서 여기에 올라, 올라가 있기만 하면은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뜨겠죠. 긴장감이 가득해지겠죠. 그런데 어떤 실험을 하냐면 이 상황에서 이성을 만났을 때 어떤 반응을 나타낼까에 대한 실험이에요. 근데 어떻게 실험하냐면 여성 실험자, 여성 대상자가, 실험자가 그, 어, 그 다리의 중앙에 딱 있어요. 그런데, 어, 이제 지나가는 남성들에게 인터뷰를 요청하는 거거든요. 설문조사를 하는 거예요. 설문조사. 그런데 여자, 여성이 너무 예쁘거나 막 그러면은 왜곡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예쁘지 않다라고 평가받는 여성을, 어, 설문조사자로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서 지나가는 남성들에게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설문의 내용이 심오하고 깊고 의미가 크다 그러면은 왜곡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의미 없는 질문들을 몇 가지를 해요. 어디서 왔느냐, 어디까지 가느냐, 뭐 그 여기 와서 어땠느냐, 간단한 질문들을 이렇게 합니다. 별 의미 없는 질문들이에요. 그리고 그 질문, 그, 그 질문이 설문조사가 끝난 다음에 명함을 줍니다. 개인 명함을 여자가 남성에게. 그리고 어, 이 설문의 결과가 궁금하면 전화를 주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그러면 전화를 한다는 것은 그 별것도 없는 거 가지고 전화를 한다는 것은 거기서 가슴이 뛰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때 가슴이 뛰는 상황이 이 이성에 대한 호감도로 느낀다면은 전화를 하겠죠. 그것을 테스트한 거예요. 얼마, 얼마나 전화했을까요? 설문조사자, 대상자의 얼, 몇, 몇 프로 정도가 전화를 했을까? 이걸 조사한 거예요.
칠십 퍼센트.
네? 칠십 퍼센트.
정신 나갔어, 정신 나갔어.
<laughs> 두 명의 한, 중에 한 명은 정신 나간 거야. 지금 가슴이 뛰어. 그러니까 여자를 보고 <laughs> 지금 가슴이 뛰는 거야.
아,
<laughs> 저절로 가슴이 뛰는 것을 여성 때문에 가슴이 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몇 프로 정도였냐?
아니 말고.
결과는요, 오십 퍼센트 정도가 전화했다고 합니다. <laughs> 엄청난 거예요. 이런 설문조사는.
엄청난 거야, 엄청난 거야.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사람들이 <laughs> 가슴이 뛰고 있으니까 야, 이 여자에 대한 호감이 있나 봐. 그렇게 설문조사하면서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명함 주니까 전화 다 한 겁니다.
벤치를 저런 데 가서 해야 되겠다.
가슴이 뛰는 상황이에요. 상황. 상황 설정이 이토록 중요하다는 겁니다.
가슴이 뛰는 상황에 있으면 호감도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이들이 그 분위기가 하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싸이 콘서트 무슨 그 다음에 옛날에 그런 얘기도 있었던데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뭐 이렇게 어 막 들고 나오고 응원하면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 이루어졌다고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런 상황에 있으면 호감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음,
자, 똑같은 실험을 어디 가서도 해봐야 돼요?
저는 그런 데는 안 가서
일반,
일반
일반 다리 얼마나 했을까? 이거는 일반 다리예요. 그냥 일반 다리.
정신이 안 했어요.
바로 아까 앞 실험에 사분의 일만 전화했다라고 합니다. 십이 점 오 퍼센트.
어,
자, 레슨. 한 번 행동하면 몸과 마음이 따라간다. 한 번이 중요하다.
음.
어, 미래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현재 뭘 하고 있느냐에 의해서 미래가 결정된다. 이게 다 행동 점화 이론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늘 질문해야 돼요. 내가 원하는 게 뭐지? 지금 어떤 행동하고 있지? 이것이 미래의 모습을 결정한다. 이게 이제 행동 점화입니다. 하나 더 볼게요. 우리가 이제 플래너 같은 걸 쓰잖아요. 일기를 쓰기도 하고 플래너를 쓰기도 하고 누구와 약속을 하고 또 그거에 대해 서로 점검하고, 이것이 어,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데 어, 매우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플래너를 쓰기도 하고 점검하기도 하고 이러는 거예요. 자, 그것에 대한 이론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의견을 정리해서 서로 발표하는 겁니다. 이렇게 발표해요. 발표하고 그 다음에 실행할 행동을 정하는 겁니다. 나는 한 주 동안 이런 걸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걸 피드백 물어봐 줘야 돼요. 끝나고 나서 일주일 뒤에 어 그거 지난주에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어, 이번 주에 어떻게 했어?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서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고 대화하기로 했는데 이번 주에 몇 번이나 했니? 아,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 늘 일주일에 한 가지씩 그걸 정하거든요. 그리고 끝나 그 한 주 뒤에는 늘 물어봐줘요. <laughs> 그럼 물어봐주면 어떻게 할까요? 생각을 하고 있어서 할 가능성이 그 물어보지 그런 걸 안 할 때보다 매우 높아지겠죠. 정확한 퍼센테이지는 알 수 없지만 매우 높은 확률로 아이들이 실행합니다.
음,
바로 그것이 행동점화 이론에서 나온 거예요.
음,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그리고 다시 또 다른 실행거리 아니면 그것을 다시 하거나 그러면서 습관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음, 음,
아이들하고 그거 한번 해보세요. 이것이 행동점화 이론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플래너, 플래너를 쓰고 해야 할 어, 일을 이렇게 정하고 그 다음 주에 와서 했는지 안 했는지 평가하고 그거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 이것이 다 삶을 변화시키는 행동점화 이론에서 나온 거다.
음.
그래서 플래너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레슨 같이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작은 실력의 향상이 큰 실력으로 넘어간다. 즐거운 상상을 하면 즐거워진다. 획득할 수 있는 수준의 과제를 하라. 작은 승낙이 큰 승낙이 된다. 한번 행동하면 몸과 마음이 따라간다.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다 행동점화 이론에서 나온 겁니다. 어, 이번, 이 번에 보면 즐거운 상상을 하면 즐거워진다. 이것도 어, 즐거워서 웃냐? 웃으면 즐거워지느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웃으면 즐거워진다. 바로 이제 심리학 이론입니다. 어, 작은 승낙이 큰 승낙이 이루어, 큰 승낙이 된다. 어, 처음에 거, 거절했을 때 이거, 이건 안 하겠어요 라고 하는, 하면은 계속 그 성공하지만 어, 조금만 조금만 하면은 그냥 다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처음부터 안 하는 게 좋아요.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는.
음.
결론입니다. 소리내서 읽어요. 시작. 한번 행동하면 몸과 마음이 행동을 따라갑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에 의해 결정됩니다. 행동점화 이론 적용 사례입니다. 시, 이렇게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한번 해보겠다고 말로 표현한다. 늘 밝게 웃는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성공하는 경험을 한다. 오늘이 오늘은 최고의 날이 될 거라고 말한다. 잠자기 전 감사한 일을 떠올린다. 꿈이 이루어지는 상상을 한다. 사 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하루의 성과가 결정된다. 그러니까 오늘 어, 힘들어 죽, 죽, 죽겠어 이렇게 말하면서 눈을 뜨면 그날은 그런 날이 되고, 오늘은 최고의 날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눈을 뜨면 그날은 그렇게 되고, 잠자기 전에 감사한 일을 떠올리고 잠을 자면 그날 저녁은 편안하게 잠을 자고, 걱정과 염려가 염려를 하고 잠을 잠자리에 들면 긴장하고 그래서 깊이 잠자지 못하고, 이게 다 뒤에 따라오는 것들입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상상을 하면 꿈이 <laughs> 이루어지고. 자, 새롭게 알게 된 점, 배운 것을 실천에 옮길 한 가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